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통합사회 삼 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사십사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정의의 의미와 필요성, 그리고 정의의 다양한 기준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자유주의적 정의관과 공동체주의적 정의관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과거 백인들이 흑인 노예들을 강제로 노예로 삼아 착취했던 일에 대해 후손인 백인이 흑인에게 배상할 책임이 있는지가 오랫동안 사회적인 논란이었습니다. 조상이 잘못한 일을 후손이 책임져야 한다는 것에 대해 반대하는 사람들은 책임은 잘못된 행동을 한 당사자가 지는 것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는 개인으로서의 후손이 책임을 질 필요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찬성 입장을 밝히는 사람들은 독일이 조상들이 저지른 유대인 학살에 대해 책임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배상금을 지급한 것처럼 공동체 전체의 책임으로 보고 후손들에게 책임이 있다는 주장을 합니다. 조상이 잘못한 일에 대해 후손이 책임져야 하는지에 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일. 자유주의적 정의관의 특징. 먼저 자유주의적 정의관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유주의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존엄성을 지닌 존재, 곧 천부인권을 가진다고 보지요. 그래서 사회가 개인을 함부로 간섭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내 삶은 내가 선택한다. 자유주의에서는 바로 이 선택이 핵심이에요. 내가 어떤 직업을 택할지, 어떤 가치를 추구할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갈지는 결국 나 자신의 자유로운 결정에 달려있다고 보는 겁니다. 두 번째로 국가와 사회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는 수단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가치와 삶의 목적을 극대화하는 것이 정의라고 봅니다. 세 번째로 자유주의에서는 인간을 원자적 존재라고 이해합니다. 여기서 원자적이라는 말은 마치 하나의 독립된 원자처럼 다른 사람이나 공동체와는 별개로 스스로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유주의자들은 나는 내 행동에 대해서만 책임진다고 말합니다. 내 조상이 한 일까지 책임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지요. 교과서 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밀의 말처럼 자유주의적 정의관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각자가 자기 삶의 목적을 최대한 실현하는 것이 정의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자가 자신의 생각과 의견과 개성에 맞게 자기 삶을 설계하고 살아갈 자유가 존중되지 않는 사회는 결코 자유롭지 못한 사회라고 보았습니다. 큰 두 번째로 공동체주의적 정의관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주의는 자유주의와는 정반대의 출발점에서 생각합니다.
첫째, 인간은 결코 혼자 개인으로 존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가족, 학교, 지역사회, 국가와 같은 공동체 안에서 살아갑니다. 따라서 개인은 공동체와 분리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둘째, 정의란 단순히 개인의 자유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공동선, 즉 공동체 전체가 함께 잘 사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보다 공동선이 우선한다는 말을 하기도 하지요. 예를 들어 공동체주의에서는 좋은 시민이 되려면 단순히 권리를 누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공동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내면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를 덕을 갖춘 인간상이라고 합니다. 정의로운 사회란 결국 개인들이 서로 유대감을 느끼고 공동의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사회라는 거지요. 셋째, 공동체주의는 인간을 서사적 존재라고 봅니다. 서사란 곧 이야기, 역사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나라는 존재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공동체가 걸어온 역사, 전통 속에서 이어져 온 정체성을 함께 지닌다고 설명합니다. 심지어 조상의 잘못에도 일정한 책임을 나눠 가져야 한다고 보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웹소설에서 과거로 회귀한 사람이 현대의 관점으로 살아가서는 안 되며 과거의 삶과 이야기의 맥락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맥킨타이어는 나는 공동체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고 공동체의 역사 속에 편입된 존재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타인에 대해 관심이 없고 갈등이 많아진 이유가 인간은 자유롭고 독립적인 존재로만 보는 자유주의적 인간관에서 비롯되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는 불쾌한 시설이나 혐오시설이 절대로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님비 현상 역시 이기적인 인간의 단면을 보여주는 현실이며 이러한 생각의 근본에는 자유주의적 인간관에서 비롯되었다고 비판합니다. 이처럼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의 정의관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주장을 우리가 중요하게 보느냐는 한 사람의 정치적 관점을 형성하는 데 많은 영향을 줍니다. 오늘은 특별히 자유주의 사상가들 중에 하버드 대학의 철학교수였던 롤스의 주장을 집중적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롤스가 쓴 책을 모두 다 보았는데요. 문체가 상당히 어렵고 정교하게 쓰여져 있어서 이해하는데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주장은 매우 영향력이 커서 이후 롤스의 주장은 많은 정치 사상가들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롤스의 주장을 읽어볼까요?
저는 각자가 자신의 사회적 지위, 타고난 신체적 정신적 재능, 심리적 특성이나 가치관 등을 모른다고 가정한 상황에서 가장 공정한 정의의 원칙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무지의 베일을 썼다고 말하고 이런 상황을 원초적 입장이라고 부릅니다. 이에 대해 롤스는 누구도 자신의 사회적 위치나 능력을 모르는 상태에서 정의의 원칙을 선택한다고 가정하였고 편파적이지 않는 정의의 원칙을 만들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무지의 베일을 쓰게 되면 모든 사람은 유사한 상황 속에 처하게 되어 아무도 자신의 특정 조건에 유리한 원칙들을 제안할 수 없게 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림 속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을 봅시다. 어떤 사람은 노인, 어떤 사람은 육체적인 힘이 약한 사람, 남자, 여자, 흑인, 백인, 황인종 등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만일 분배적 정의의 조건을 만들 때 누구는 육체의 힘이 센 사람들에게 혹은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혹은 백인에게 유리한 조건을 주장할 수 있어요. 하지만 무지의 베일을 쓰게 되면 왼쪽에 있는 사람들처럼 자신의 상황이 어떤 것인지 모르게 될 것이고 그러면 모두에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배적 정의의 원칙을 제안하고 이를 만장일치로 합의할 수 있을 것이라 보았습니다. 이런 상황을 원초적 입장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무지의 베일을 쓴 사람들은 타인의 이해관계를 계산하지 않고 무지의 베일을 쓴 나에게 유리한 계산을 합니다. 이를 상호 무관심한 합리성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분배정의 기준을 만드는데 이를 정의의 두 원칙이라고 롤스는 불렀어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정의의 원칙 중 제일 원칙인 평등한 자유의 원칙을 살펴봅시다. 이 원칙은 모든 사람은 평등한 자유를 최대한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기본적 권리를 자유라고 불렀던 것 기억하나요? 기본적 권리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사상의 자유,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정신의 자유이고요. 함부로 체포되지 않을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사유재산권을 소유할 자유 등을 육체의 자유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자유이면서 기본적 권리이죠. 이것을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누려야 합니다. 당연한 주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 최대한이라는 단어입니다. 평등한 자유를 조금씩 누리는 것은 정의롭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최대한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인생 목표를 세우고 눈치 보지 않고 이룰 수 있겠죠. 이때 제일 원칙인 평등한 자유의 원칙은 다음에 언급되는 제이 원칙보다 우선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제이 원칙 중에서 차등의 원칙을 살펴봅시다. 차등의 원칙은 가장 논란이 많았던 정의의 원칙이었습니다. 사회 경제적 불평등은 가장 불리한 사람에게 최대 이익이 될 때 정당화된다. 여기에서 가장 불리한 사람들이란 교과서에 나오는 것처럼 최소 수혜자라고 말합니다. 주로 사회적 약자를 말하는데요. 차등의 원칙 소득분배 정책표를 보면서 차등의 원칙을 좀 더 깊이 알아봅시다. A에서 C제도 세 가지 분배 정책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A제도를 적용하면 마르크스가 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매월 이백만 원씩 분배하게 되는 정책입니다. B제도를 적용하면 가장 부유한 갑은 팔백만 원, 을은 육백만 원, 가장 소득이 적어서 최소 수혜자가 되는 병에게는 사백만 원의 소득이 생기는 정책입니다. C제도는 가장 부유한 갑이 한 달에 천오백만 원 벌게 되고 중간층인 을은 사백만 원, 최소 수혜자인 병은 이백만 원을 벌게 되는 정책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분배 정책에 찬성하나요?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이 무지의 베일을 썼다고 가정해봅시다. 내가 가난해질지 혹은 능력이 많아서 부유해질지 모르게 됩니다. 따라서 삼분의 일 확률로 나는 병에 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초적 입장 아래에서 사람들은 B제도를 선택할 거라고 롤스는 생각했고요. 그걸 차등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또한 세 가지 제도 중에 최소 수혜자에게 가장 많은 이익이 돌아가는 것이 B제도가 되는 거고요. 이것을 정리해보면 차등의 원칙은 자연적, 사회적 우연성 때문에 불리한 사람에 내가 속할 수 있기 때문에 차등의 원칙을 지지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최소 수혜자에게 이익이 될 때 불평등을 허용하자는 것이고요. 불평등으로 인해 모든 사람에게 이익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게 만드는 정의의 원칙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이 원칙 중 기회균등의 원칙을 다루어 봅시다. 사회적 지위 혹은 경제적 불평등이 모든 사람에게 기회가 실질적으로 균등하게 개방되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높은 사회적 지위를 차지하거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모두에게 균등하게 주자는 것으로 모든 구성원이 경쟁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균등하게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경쟁에 균등하게 하자는 것이 형식적인 기회균등이 아닙니다. 지금 그림처럼 나무에 올라가는 단 하나의 시험으로 선발을 한다는 것은 겉보기에는 기회가 균등한 것처럼 보이지만 누가 보더라도 원숭이에게만 유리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공정한 선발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되 모두에게 선발될 수 있는 기회를 될 수 있으면 균등하게 보장되어야 합니다. 롤스의 무지의 베일, 평등한 자유의 원칙, 차등의 원칙, 기회균등의 원칙에 대해서 잘 배웠나요? 다음 시간에는 노직과 맥킨타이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할 친구가 있으면 수업 후에 알려주세요. 오늘은 왼쪽 친구가 오른쪽에 있는 친구에게 설명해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